지금 사면 대박 나는 주식 세 가지 딱 정리해줄게. 사회 초년생들 주식 투자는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뭘 사야 할지 모르겠고 복잡하지. 돈돈토끼가 뭐 사야 되는지 다 알려줄 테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. 첫 번째는 큐큐큐야. 시가총액 기준 상위 백 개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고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아마존, 엔비디아와 같은 대형 기술주에 한 번에 투자할 수 있는 게 장점이지. 두 번째는 에스앤피 오백이야. 시가총액 기준 상위 오백 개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고 지난 오십 년간 꾸준히 상승하며 가장 인기가 많은 지수 중 하나야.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. 세 번째로는 에스씨에이치디야. 다우존스 성장지수 펀드로 재무 건전성이 뛰어난 상위 백 개 고배당 기업으로 구성되어 있어. 십 년 이상 꾸준히 배당을 지급해왔고 시장 하락 시 손실이 적다는 장점이 있지. 심지어 배당 이십삼 년간 꾸준하게 증가해왔다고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바로 계좌 만들어서 시작해보는 거야. 내 돈이 주식에 들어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경제 공부에 관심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지.